먼저 이 학교는 아까 말씀드린 이름 그대로 노아 산림 농업 중고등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산림, 농업 이 두 가지가 주 메인 학교죠. 교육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이유는 제가 전하는 메시지 중에서 갈수록 제 선교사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사역을 하다 보니까는 두 가지로 딱 접목이 되더라고요. 메시지가. 첫째는 두 가지로 이제 제 메시지가 딱 정해지는 거예요. 하나는 예배, 하나님 앞에 너희들이 탄자니아 그리스도인들이 예배가 탄자니아 그리스도인 즉 탄자니아 교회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져야 된다. 그 예배에 관한 것이 집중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너희 탄자니아가 미래 주력 사업으로 어떻게 돼야 되는 건가, 어느 방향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제시를 하는데, 그것은 친환경 산업으로 가야 된다. 바로 이 친환경 산업을 가기 위해서는 산림이 보존이 되고 보존된 최대한대로 산림을 활용할 수 있는 자연 환경을 친환경 자연 환경을 살려서 미래 주력 사업이 돼야 된다. 이제 이런 두 가지 메시지가 제 주력 메시지입니다. 이 학교는 주로 이제 아까 우리가 말한 대로 예배자를 양성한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를 양성한다. 즉 예배자 양성하는 목적은 뭐냐? 하나님이 이 예배자를 제가 이렇게 식구들과 성경 공부하고 제 나름 갈등을 소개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이 예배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더라고요. 로마가 바로 예배자를 통해서 300년 동안 예배자가 드려지는 그 예배자를 통해서 로마가 점령이 됐고 영국이 부패와 타락과 그리고 대한민국도 그렇고 기독교 역사, 세계 역사를 주도하였던 세력들은 뭐냐? 자기의 모든 삶을 예배의 제물로 드렸던 그런 사람들로 예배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있는 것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제 바로 이 탄자니아를 다스릴 수 있는 도록 예배자를 양성해서 탄자니아를 다스리는 통로로 사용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학교를 통해서 3년 동안 이 학교 교육이 커리큘럼이 4년, 6년인데요. 그러니까 중학교 4년, 고등학교 2년, 도합 6년에 걸쳐서 합니다. 그래서 이 6년 동안에 아주 뭐랄까 일반 교육도 하지만은 말하지만 전문인 농업이고 축사고 목공이고 전기고 모든 어떤 기술을 6년 동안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인 선교사로서, 전문인 지역사회 지도자로서, 지역사회에 가서 떡과 복음으로 또한 전문인 선교사로서 해외 파송될 수 있도록 어떤 그런 예배자를 양성하는 것이 이 학교의 가장 교육의 큰 목적이겠습니다. 하나님 안에, 은혜 안에 모든 삶에게 은혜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람 아이들이 못 배우고 못 배우고 못 가르쳐서 그렇지, 아프리카라고 늘 절망과 낙담과 그런 비극 있는 대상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저 땅을 우리는 구제도 해야 됩니다. 구제도 해야 되고요. 우리는 은혜를 나눠야 됩니다. 그러나 한쪽으로는 우리 근원적 두 한쪽 면에는 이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 정체성을 통해서 스스로 어떤 자기의 가난과 질병 모든 문제도 해결할 수 할까? 이런 것을 한번 그런 관점에 대해서 한번 봐야 돼, 눈으로 시각을 봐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그들의 이 교회가 스스로, 아까 우리 학생들이 마라나타라는 건 뭐냐면요, 알다시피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시옵소서, 어떤 재림을 교회에 준비하는 교회 모델을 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물질로요, 보니까는 물질의 만족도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자신을 돌아보고 그 탄자니아 식구들, 탄자니아 사람들은요, 좀 벌면은 땅을 사, 집을 짓고, 그리고 이제 집을 지어요. 모든 돈을 갖다 거기다 쏟아부어요. 그래서 그리고 조금 모으면 이제 오토바이 살려고 그러고, 그 사람, 이게 이 사람들 삶의 가장 궁극적 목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 사람들이 어떤 그 탄자니아 사람만 우리 한국 사람들도 보면은, 다들 목적이 이 대화 내용이 아파트 몇 평, 우리 애들 과외 뭐 이렇게 막 나가는데, 제가 어쨌든 이런 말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저 땅을 우리가 좀 바라볼 적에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바라보기를 저는 바랍니다. 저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이 흐르는 그런 교회와 공동체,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래야만이 저 땅에 있는 문제점들을 스스로 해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NGO로 뭐 어떤 구제로 그것을 끝없이 배고프고 갈증만 하게 하는 것 같아요. 자존심감을 엄청나게 낮아줘가지고. 이 가난한 사람들은요, 자존감, 자신감, 이 뭐랄까, 자존감? 그것만 남아요.
자존심만 남은 것 같아요. 원래 보니까 제가 봐도요, 제일 자존심이 깎일 때 뭐냐면 내가 없을 적에 옆에서 한마디 툭 던진 말. 그때 제일 기분이 까앉고 기분이 우울해지는 것 같아요. 없는 상태에서 릴렉스하게 좀 풍요로운 상태에서 누가 뭐라 뭐라 해 웃고 넘어가지만 없을 적에, 배고플 적에, 주머니 비었을 적에, 지갑이 할 적에 옆에서 한마디 탁 던지면은 아씨 그래 두고 보자. <laughs> 아씨 돈 하나님 여기 로또 하나 안 주시지. 돈 벌거든 보자. 좀 뭐 하거든 보자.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는요, 제가 보니까 제 자신을 돌아보고 저 사람들 보니까 자존감만, 그러니까 자존심만 남은 것 같아요. 그렇게 차를 타고 있어 가다 보잖아요. 어떤 나이들 지긋한 나이인 분들이 덩그러니 취해가지고 하는 말에 한 말에 의료복 하는 말에 go home. 만만하게 아무도 모르는데, 이거 모르는데 그냥 go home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의 의도는 우리가 다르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이건 우리가 저 땅을, 아프리카 땅을 저렇게 만든 것은요, 기독교 힘이, 기독교의 책임이 큽니다. 기독교 힘이 커요. 유럽 선교사들의, 이제 한국 선교사도 맞죠. 때로는 어떤 선교사들 보면은 저 땅에 가는 이유가 좀 귀족 노름하러 가는지 아니면은 성주 노릇하려고 하는지 막 헷갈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아프리카 땅을 한번 선교 역사를 대강 이렇게 훑어보면 이래요. 저기는 한마디 요약하면은 식민지 복음으로 이루어진 선교예요. 우리나라하고는 정반대죠. 식민지 복음으로. 그러니까 동인도, 네덜란드 화랑 국경에 있는 시작된 동인도 회사에 지원을 받아가지고 아프리카 땅을 갔어요. 선교사 가는 일 뭐였냐? 노예를 아니면 자원을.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선교사들이 성경책을 가져와서 기도를 했는데 기도하고 눈을 떠보니까는 성경책은 내 손에 있고 우리 땅 문서는 선교사 손에 있다는 말이에요. 이게 음중구란 말이 있어요. 음중구. 음중구. 음중구는 단수인데 와중구는 복수라고 해요. 와중구. 그냥 와중구면 중구, 중국하, 중국하 돈다는 것이에요. 외국 사람은 돌아다닌다. 외국 사람은 돌아다닌다. 뭐? 노예를 찾아서 자원을 찾아 땅을 하던 그걸 통해서 착취를 대상으로 착취를 해요. 음중구들은, 와중구들은 우리를 착취하는 사람이고 우리 걸 빼앗아가는 사람. 내 형제를, 내 이웃을 노예로 끌어가는 사람.
이것이 누구를 앞장서냐? 선교사들을 통해서. 근데 더 문제점은 뭐냐? 우리 농장에 보면요. 우리 식구들 보면은 우리 공동체 식구가 좀 많이 늘어났어요. 보면은 내가 아무리 좀 심하게 야단쳐도 거의 그냥 혀를 내고 소리를 질러도 가만히 듣고 있어요. Samahani, samehe, 용서해 주세요 missionary, 이런 말이에요. 미안하다고. 조금 잘못했는데 내가 내 성질을 못 이겨서 보면은 그 참 마음이 힘들어져요. 왜? 아, missionary한테 잘못 대들었다가 말대답했다가는 잘리면은 먹고 사는 게 <laughs> 얘들 교육 문제가 잘리 먹고 사는 게 달려있는데 미우나 고우나 missionary 나한테 그저 samahani, samehe 그런 모습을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저 돈이라는 거 이게 참 그 친구들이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 당당하게 살기를 원하고 야단치고 막 그러는데 그 친구들은 그저 그냥 missionary한테 잘못이면 잘리고 쫓겨나고 당장 먹을 것이 없고 이게 애들 공부시키고 이게 참 뭐라 그럴까요? 뭐라고 표현할 수 모순과 어떤 뭐라 그럴까요? 가끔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이 학교를 통해서 바로 이런 스스로 자기들의 문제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지역사회에 나가서 떡과 복음으로서 지역사회를 스스로 일으켜서 나가고자 하는 것이 이 학교의 목적입니다. 제가 말을 중구난방을 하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나가는데 제가 말하자는 욕심은 초점은 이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저 땅에 가난하고 질병, 분열 모든 걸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죠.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저들 스스로 해결한다는 거예요. 해결할 수밖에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많은 실수를 했고 많은 오판을 했는데 뭐냐면 우리는 자꾸 저는요 한국적인 개념으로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농장에 뭐 어떤 저기 뭐 아쿠아포닉이 있는데 참 그런 것부터 말하면 제가 처음 저는 농업 전문 선교사인데요. 뭐냐면 친환경 산업, 그러니까 농업, 자연 농업을 가서 해야겠다고 갔어요. 근데 자연 농업을 하려면 뭘 많이 사야 되냐면요, 설탕을 많이 사야 돼요. 흑설탕. 근데 그 나라에서 흑설탕이 그냥 흑설탕 값이 또 뛰잖아요. 그러면 모든 물가가 그냥 순간적으로 불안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차이를 먹을 적에 설탕을 2만 원 하다 설탕을 있던만 숟가락을 두세 개를 넣는 거예요. 이게 당분을 못 섭취하니까는 그렇게라도 섭취를 하는 거예요. 설탕 엄청나게 중요한데 나는 그걸 가르치니 천연약초 만든 날 따라 먹으라 설탕을 막 붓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사실 다른 건 그런 말 실수로 뭐 할 말은 수없이 많은데요. 우리가 이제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저 땅에 치유하고 회복하고 해야 할 길은 뭐냐? 정체성을 가진 지도자를 양성을 해야 된다는 거. 어떤 큰 정치 지도자가 아니고요. 어떤 군대 그런 어떤 권력과 권능 그리고 어떤 그런 지도자가 아니라 지역사회에 내려가서 어떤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함께하고 함께 둥글 수 있는, 물고 물고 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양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원해주고 우리가 기술, 요즘에는요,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양어장 기술, 모험 기술, 모험 다들 찾아볼 수가 있겠다. 그 요즘 편한 건 몰라요. 내가 좀 헷갈리면 야, 인터넷 뒤져봐. 다 있어. 근데 네 영어 공부해야 돼. 제가 요즘에 자꾸 닫는 부분이 어느 쪽으로 초점을 갖추냐면은 내가 왜 이 땅에 왔는 건가? 농사지으러 왔는 건가? 교회 질러 왔는 건가? 기술을 결국 저는 제가 초점 닫는 부분은요. 이 땅에 저 땅에 간 이유는, 하나님 저 땅을 부르신 이유는 바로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너희들과 함께 난 예배 드리러 왔지. 너희들을 가르치고 지시하고 막 윽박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하나의 하나님 예배하는 자로서 이 땅에 너희들과 함께 예배하러 왔다. 예배를 드리다 보면 내 위치가 어디 되냐면 자꾸 지시하는 거라고 가르치려고 그래. 하나님은 그 어떤 예배 지시하고 가르치려고 자꾸 그냥 타박하고 구박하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그래서 그런지 저에게 암을 주셨나 봐요. 야, 이제 암을 받고 나니까 항암 끝나고 나니까 너무 통증이 심해. 너무 체력이 딸리고 그러니까는 웬만하면 알아서 해라. 괜찮아, 해봐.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좀 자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안 그래 전에 같았으면 그냥 혈압 내고 화내고 그냥 뭐랄까 그냥 난 그냥 폭군처럼 행동을 했었는데 그냥 몸이 이 체력이 못 따라주고 통증이 심하니까는 오후에 한번 오전에 한번 돌아보고 와서는 그래 알아서 해, 잘해봐 할 수 있어. 모르면은 인터넷 다 뒤져봐 다 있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조금 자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더 좀 더 돌아볼 수 있고 더 말씀 나눌 수 있고, 즉 다시 와서 말씀드리면은 또 우리가 말을 주소 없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우리 식구들이 생각 가볍게 막 긴장하지 않다 보니까는 막 하는데 결론은 그거예요. 우리가 저 땅을 치유하고 회복하고 가난과 질병 모든 문제는 결코 선교사나 우리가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저희 땅에 있는 예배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땅을 다스린다는 거예요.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작은 지도자들이 예배자로 마음으로 삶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은 좀 더 우리가 심각하게 다시 한번 돌아볼 부분이 한 성경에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리아산의 예배입니다. 모리아산의 제사입니다. 이 모리아산의 아브라함과의 갑자기 누구라고 그랬죠? 이삭. 이 두 사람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마지막에 말합니다. 대적의 눈을 취하리라. 우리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은 전부예요. 유사 상속자로서, 혈육으로서, 또 언약의 하나님 주신 언약인다 그런 약속한 자녀를 갖다가 하나님은 제단에 바치라는 거예요. 그 어떤 건지 아세요? 우리가 성도를 가리켜서 헬라어로 하기오스라고 합니다. 하기오스라는 것은 뭐냐? 이 그리스 문화의 제사를 지낼 적에 제사 지낼 적에 쓴 도구들 말하는 거예요. 특히 하기오스라는 것은 소나 염소나 양이나 그런 것을 할 적에 어떻게 하냐? 각을 치는 거예요. 온 몸을 다 쳐가지고 장작 위에 태워버리는 거예요. 즉 이삭이 아브라함은 이삭을 가리켜서 각을 쳐가지고 지금 불을 태우려는 거예요. 한번 우리 모두 자식이 있는 자녀들 있잖아요. 내 자식을 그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표현은 성경 어떤 표현은 없었지만은 엄청난 2박 3일 동안 그 모리아산까지 가는 발걸음은 아마 그 가는 자체가 아브라함에게 제사였을 거예요. 예배였을 거예요. 하나님. 그 말씀에 하나의 순종해서 가는 것, 복종해서 가는 것. 한번 그러나 어떤 이삭도 한번 돌아봅시다. 이삭도요, 19살 청춘이 활발하게 이제는 이제 꽃피고 이제 새롭게 여자친구를 사귀고 장가가고 엄청난 꿈을 가진 아버지 유업을 유산을 갖다 물려가지고 그냥 엄청난 비전을 가졌던 꿈을 가졌던 청년이 어느 날 아버지의 손에 의해서 내가 아버지의 손에 의해서 각을 쳐가지고 그러면 근데 그것을 아무렇지 않게 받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되냐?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서 이제 내가, 근데요, 이 부분을 좀 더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은 뭐가 있냐면요, 아브라함이 출신이 어디냐 이거예요. 메소포타미아 그쪽인 거예요. 그쪽이 어디냐? 우상과 타락에 엄청난, 한마디로 타락이 했지만 첨단의 도시, 당시로서는 첨단의 도시, 뉴욕, 맨하튼, 뭐 한국 이런 서울 같은 최첨단의 도시에서 하나님이 끄집어낸 거예요. 우상 장사했던 그 사람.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 가나안 언약을 했지만은 하나님이 보자마자 그 아브라함에게 네 경외할 줄 알았다 말하지 않았잖아요. 끝없이 시련과 고난과 하면서 이 하나님의 이 아브라함을 지켜본 거예요. 믿음을, 아니 삶을, 신앙을. 그 많은 약속을 했었잖아요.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최종적으로 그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추악한 추한 그런 것들을 다 떨궈버리고 씻어내버리기를 기다렸다는 거죠. 아브라함 하나님은. 결국 그래서 하나님은 그 결국 것은 뭐냐? 바로 경외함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모습 통해서 메소포타미아에 있던 그 추악하고 후패한 타락한 것들을 깔끔히 씻어낸 것을 확인하고 나서 이제 언약의 완성도로 대적의 눈을 취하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언약을 실현, 이제 뭐랄까 못을 딱 박아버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아브라함과 이삭의 예배를 통해서.